안녕하세요. Fixer L 트레이닝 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릴레이와 전자 접촉기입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릴레이 또는 전자 접촉기라고 검색하시면 그 작동 원리를 설명해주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들의 작동 원리보다는 에러나 고장이 발생했을 경우 트러블슈팅에 도움이 되는 방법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Fixer L Channel.
우리가 산업 현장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미니어처 릴레이를 먼저 살펴볼게요. 이 릴레이는 릴레이와 소켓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코일을 기동하는 전기예요. 이것을 구동전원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릴레이는 구동전원이 24VDC예요. 이 코일의 구동전원은 보통 교류 24VAC, 110VAC, 230VAC와 직류 12VDC, 24VDC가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이들은 서로 혼용이 불가능해요. 이 구동전원이 중요한 이유는 릴레이의 고장이 의심될 때 구동전원을 측정해서 릴레이의 고장 유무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릴레이 옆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접점과 터미널 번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릴레이의 경우 8번 터미널에는 24VDC, 7번 터미널에는 0V가 인입되어야 되겠죠. 각 터미널마다 소켓에 터미널 번호가 색인되어 있으니 계측 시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친구들도 살펴보죠. 이 친구들은 형상이 좀 틀리게 생겼죠. 주로 유럽 장비의 전장 캐비닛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우리는 이 친구들을 플랜지형 릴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전자 접촉기, 즉 magnetic contactor를 줄여서 MC라고 부릅니다. 전자 접촉기는 대부분 이런 플랜지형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플랜지형 구조에는 스프링이 2개 이상 삽입이 되어 있어서 접점을 신속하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높은 전압과 전류의 스위칭이 요구되는 회로에 주로 사용됩니다. 이 친구는 NO 접점들과 NC 접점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굳이 구분하자면 이런 친구를 플랜지형 릴레이라고 부릅니다. 이 친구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1차 측이 L1, L2, L3 그리고 2차 측이 T1, T2, T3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이런 친구를 전자접촉기 또는 MC라고 굳이 분류합니다. 릴레이와 마찬가지로 동작 전원 확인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 친구들은 이렇게 보조 접점을 조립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코일의 정격 전원을 벗어난 비정상적으로 높은 전압으로부터 코일을 보호해주는 바리스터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산 전자접촉기도 하나 살펴볼까요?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코일 전원, 이 부분이 주접점이고 옆에 붙어 있는 것이 보조 접점입니다. 다른 전자접촉기도 동일하게 플랜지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릴레이와 MC의 점검 방법을 살펴볼게요. 먼저 우리가 멀티미터로 릴레이나 MC를 점검하려고 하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무턱대고 아무 릴레이나 멀티미터로 측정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문제가 발생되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점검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 어떤 문제는 이 릴레이나 MC의 2차 측에서 출력된 결과가 비정상적으로 인식되었을 때 고장이나 에러로 발현됩니다. 예를 들어 이 릴레이의 2차 측 NO 접점에서 어떤 전기가 출력돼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 시스템이 멈추거나 오작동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접점의 2차 측과 1차 측의 전기를 측정해서 접점의 정상 개폐 유무를 확인해야 하는데 실제로 실무에서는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떤 전기가 1차 측에 인입되는지 알아야 멀티미터로 정확히 전압을 측정할 수 있거든요. 1차 측으로 24VDC가 인입될 수도 있고 혹은 12VDC, 24VAC 또는 230VAC가 인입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므로 정확히 측정을 하려면 전기도면에서 이 릴레이가 도시된 회로를 확인해야 합니다. 즉, 1차 측 접점에 인입된 전기 식별자를 확인해서 함께 일을 하는 커플 전기를 찾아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동일한 파워 서플라이에서 출력된 전기 커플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이런 식으로 정확한 전압 측정이 가능합니다. 올바른 커플 전기를 찾아서 측정을 했더니 NO 접점의 1차 측 전기가 검출되었는데 2차 측에서 전기가 검출이 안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하죠? 그렇죠. 이때는 동작 전원을 측정해야 합니다. 릴레이에 표시된 정격 코일 전원을 확인한 후 멀티미터로 알맞게 측정하면 되겠죠. 이 상황에서 만약 코일 동작 전기가 검출이 되었다면 이제 고장 원인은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이 NO 접점의 고장으로 스위칭이 안 된 경우 또는 이 코일이 타버려서 여자되지 못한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코일의 손상은 코일의 저항을 측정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사항이 있죠. 저항을 측정할 때는 회로에 전기를 차단한 후 측정을 해야 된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정상적일 때 각 코일들의 저항 수치를 비교해 볼까요? MC도 릴레이와 동일한 방법으로 고장을 진단합니다. 다만 MC 특성상 주 접점에서 단상이나 3상 교류전기가 스위칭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이럴 경우 1차 측과 2차 측은 이렇게 전기를 측정하면 되겠죠. 매번 동작 원리만 설명해주는 자료나 영상들만 보다가 이렇게 고장 진단을 위한 실무 영상을 보니까 재밌지 않습니까? 이 영상을 만드느라고 고생한 저 픽서열에게 응원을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최고의 응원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한 줄 댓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릴레이는 릴레이인데 조금 복잡한 안전 릴레이에 대해서 이론 말고 트러블슈팅 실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픽서엘이었습니다.